백구 페이지 사백이 번 합니다. 자, 이거 A, B, C 이거 집합 이렇게 주는 거는 그냥 해석 하나 더 넣은 거야. 그치? 해석을 한번 해봐. 이렇게 주는 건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? 이거랑 이거랑 두 개 먼저 해볼게. 요거 두 개가 있는데 에프엑스, 지엑스라고 좀 이따가 할 거야. 에프엑스, 지엑스가 만나는 교점이 세 개가 되게 해주세요 이 말이고, 그 K가 A와 B 사이에 있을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. 이해되겠죠? 쉽게 얘기해주면 좋은데 이거보다 쉽게 얘기하면 뭡니까? 에프엑스는 뭐뭐뭐, 지엑스는 뭐뭐뭐 이렇게 주고 두 개의 교점이 세 개가 되는 K의 범위를 구하세요. 이렇게 주면은 정말 친절한 문제가 되는 거야. 나름. 근데 괜히 집합까지 넣어가지고 어렵게 보이려고 애를 썼다. 우리는 필요 없고 알맹이만 취합시다. 그럼 에프엑스는 삼 절대값 x 플러스 x에다가 루트를 씌운 상태. 근데 이거를 바로 분석할 수 있죠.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, x가 영보다 작다로 분리해서 구할 수 있는데 왜 이렇게밖에 못하냐? 요만큼만 있으면은 찾으면 돼, 맞지? 루트 삼 엑스 한 다음에 x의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을 살린 다음에 y축 대칭해버리면 되는 거죠. 근데 이렇게 되면 이건 공식이 없어. 없어, 없어. 그냥 범위 쪼개야 돼. 그 다음에 지엑스는 이 엑스 플러스 k. 이건 어떻게 풉니까? k 없다고 생각하고 이 엑스만 먼저 그린 다음에 위아래로 이동하면서 저 문제가 원하는 거를 주면 되는 겁니다. 자, 먼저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면은 삼 엑스에다가 플러스 x에다가 루트가 씌워져 있으니까 사 엑스죠? 그러면은 이 루트 x가 되겠네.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에다가 루트를 씌운 상태가 되는 겁니다. 되겠죠? 아, 이 상태가 되는 거예요. 이제 이 번으로 갑니다. 이 번으로 가서 그래프를 그리는데 뭐를 기준으로? 영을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에 캔버스가 쪼개져 있습니다. 그래서 얘를 파란색으로 한번 그려볼게요. 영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는 일, 이를 지나죠. 이렇게 그리면 되겠다. 되겠죠? 그 다음 왼쪽에서는 영, 영 지나고, 그지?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루트 이. 그리기 싫어. 근데 이 마이너스 이 넣자. 마이너스 이 넣으면 이거든. 그냥 여기거든, 여기. 그래서 오른쪽보다는 조금 더 완만한 요런 그래프가 그려지는 겁니다. 이렇게. 따라왔죠? 자, 이 상태에서 y는 그 이 엑스 플러스 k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y는 이엑스를 먼저 그려. 그린 다음에 위아래로 이동하면서 맞춰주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점 두 개죠. 그 다음에 좀 더 내려갈까? 내려가서 이렇게 되면은 점 한 개죠. 그 다음에 더 많이 올라가서 이렇게 되면 또 점 한 개죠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되겠지? 그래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이거를 이런 문제를 비슷한 문제를 좀 풀어봤기 때문에 여기가 그 기점이 되고 요 접하는 쪽이 기점이 될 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가라고 하고 여기를 나라고 한 다음에 가와 나 사이에 들어오면은 세 개라는 걸 알 수 있죠. 여기가 두 개죠. 여기가 두 개인데 왼쪽으로 오면서 여기 한 군데에서 만나서 또 두 개야, 얘도. 근데 요 사이에 들어오면, 요 사이에 요렇게 들어오면은 이게 세 개가 됩니다. 하나, 둘, 올라가서 셋, 이렇게. 그림 그리긴 힘들지만 이해되겠죠? 그럼 우린 삼 번으로 가서 가와 나를 생각해주면 되겠다. 가는 쉽습니다. 가는 영, 영을 집어넣었을 때의 지엑스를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영은 영 플러스 k, 그래서 k가 영입니다. 나는 조금 다르죠. 나는 뭐 해야 됩니까? 접한다 라고 해야 되고 이 오른쪽 왼쪽 중에 누구랑 접하는지도 봐줘야 돼. 그지? 그래서 이 루트 x는 이엑스 플러스 k, 양변 제곱합니다. 사 엑스. 맞지? 근데 이게 접하는 거 찾는 거니까 사 엑스 제곱에다가 이만 묶어냅시다. 넘어왔어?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? 플러스 k제곱. 이렇게 사분의 d 써주면 되는 겁니다. 사 케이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케이제곱 뻥 뻥. 그래서 k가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. 이해됐죠? 자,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k가 이분의 일, 이거 두 개를 뭐 해주면 됩니까? 영보다 크고 이분의 일보다 작다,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. 두 개 더해달라고 하니까 답은 이분의 일.